아, 오랜만에 시청자가 타고 온 카트 똑같이 타는 걸로 하자. 자, 여러분들, 제가 오랜만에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. 시청자가 타고 온 카트 body가 제가 있어야 타는 거고, 제가 없으면은 그냥 다른 카트로 바꿔주고, 근데 진짜 없다 하면은 그냥 비슷한 거 타거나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. 뭐야 저거는? 나 저거 있지. 오케이. 맵은 시청자가 고르도록 할게요. 맨날 이 맵만 해. 야, 은하가, 너는 지웬진 때 잘하는 거지? 어? 드래프트 없으면은 형이 압도적이란 말이다. 어? 보여 안 보여? 나는 이 땅바닥 자체를 매수를 해놔가지고 감속 라인 어딘지 다 알아요. 톡톡이도 많이 쓰면 안 되는 거 알지? 크으, 깔끔하다. 야야, 야, 블로킹하기 힘들다. 퉁. 뭐 끝났네 이거. 못 잡아, 못 잡아. 야, 이거 잡잖아? 내가 포르쉐 사준다. 그건 있어. EXV. 내가 대학교 시절 때 한 달 용돈 30만원이었는데 그거 가지고 책 사고 뭐하고 밥 먹고 내 용돈 쓰고 거기서 무려 77,000원을 썼던. 아씨, 이거 똥차야. 아직도 기억난다. 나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중선이랑 이거 살까 말까 하면서 고민했었는데.
그때가 방학 때였던가 그랬어. 옛날에 아프리카 시절에는 카트라이더 진짜 신차 나오면은 막 신차 시승기 해가지고 그 시청자 수 50명만 돼도 존나 대기업이었거든요? 아, 진짜 옛날 생각난다. 그때는 추천질 샷이 아니었어. 그 멘트가 있지. 자, 시청자분들 별과 즐겨찾기 출석 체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어? 별이라고 알아? 별? 그 고정 멘트가 있었어. 심지어 그 별은 이제 지금 아프리카 TV의 추천인데 방송 안 해도 그 쏠 수 있었어. 그래서 그 방송국들끼리 막 그런 룰이 있었어요. 막 12시 지나면은 서로 별 한 번씩 쏴주는 거. 그래서 방명록에다가 별 주고 갑니다 하면서 <laughs> 이모티콘 날리고. 왜 그 얘기를 하고 있지 근데? 아무튼 예, 옛날 생각 나면서 해봤습니다. 플라즈마 EXV. 뭐야! 뭐야! 너 왜 자꾸 휴가 나왔는데 카트에? 그분이 누군데요? 너요. <laughs> 저분 뭐니? 문어나 타. 문어 어딨어? <laughs> 와, 근데 변했다. 매크로 나왔어. 옛날에 매크로 남발했는데, 아, 군대 한번 갔더니 사람이 변했구만. 오늘은 안 가냐? <laughs> 아, 씨발, 낚였어. 이 새끼 존나, 존나 자연스럽게 앞에 간 거. 야, 이 새끼 기다려. 기다려. 오늘은 안 가냐? 얘 은근히 심지어 걸어. 뚫리네? <laughs> 뭐야, 오용이 어디 갔어?
뭐야? 이 새끼 또 빠지러 간다. <laughs> 이 새끼. 아이씨! 새끼. 아, 제가 또 저걸 잘 타거든요. PXT. 네, 여기 파츠방이 있었는데. <laughs> 아, <laughs> 이걸 내가, <laughs> 이걸 내가. <laughs> 씨, 꺼져, 꺼져, 미친새끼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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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업보다. 그래, 받아들이자, 민수야. 네가 이랬었어, 임마. 이게. 그래, 네가 이랬었어. 눈물 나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자, 다시. <laughs> 통쾌해야 돼. 아이씨, 얼마나 나 때문에 쌓여 있었으면은. 아유, 여러분들, 오늘부로 저는 바뀝니다. 이제 알았어요. <laughs> 제발 그러세요. <laughs> 응, 이제 안 당해. <laughs> 씨, 뭐야 이거. 와, 이거 어떻게 막는 거야? <laughs> 진짜. 자, 드리프트하면서. 와, 진짜. 와, 개잘 막아. 조현우인가? 하... 그 쌍배님한테 가면은 <laughs> 아주 그냥 달갑게 받아주실 듯.
아, 뭐야, 한 바퀴 더 남았어? <laughs> 아이씨. 아, 왜 셔플이 안 돼? 아니, <laughs> 진짜. 아니, 이게 안 뚫려. 아이, 진짜 이게 뭐야! <laughs> 뭐야! 아, 됐다. 이거 이기겠다. 덕분에 제 자신을 되돌아봤습니다. <laughs> 역시.